팀 브루들링.
안녕하십니까. 팀 브루들링의 민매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것은 바로 이거 보세요. 이 바로 우리 백성열 선수님께서 이번에 제작하신 리얼핸드, 이걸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저희 그 초보자 입장에서 이게 어떤 느낌인지 한번 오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뒷돈 그런 거 안 받아요. 50명도 안 돼서 구독자가, 예, 아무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랑 이제 이거랑 같이 사야 되죠, 그죠?
예.
이게 따로 판매를 해서 그 굉장히 예산에 후달리는 부분이긴 한데, 아무튼 이거를 이렇게 따로 구매하셔야 됩니다. 근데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게 이게 진짜로다가 진짜다. 이게 이 구멍 개수를 보세요. 이거 보이십니까 지금? 이게 진짜거든요. 이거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그 딱 여기 가운데다가, 구멍 가운데다가 이걸 딱 꽂을 거예요. 이게 이제 기본이죠. 이렇게 딱 꽂고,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으신 분들만 이제 쓰는 거예요. 없는 분들은 이제 못 써요. 그래서 돈을 열심히 버셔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꽂아서 이게 있어요. 이 핀으로 여기를 이렇게 고정. 아, 참고로 여기 밑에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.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뭐가 더 좋은지 몰라요. 그냥 일단 아무데나 꽂습니다. 일단 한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, 그죠? 일단 꽂아서 이렇게 돌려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딱 손을 잡고, 이게 엄지와 검지거든요. 이렇게 딱 잡아줍니다. 이렇게 백성열 선수의 손을 잡듯이 잡아주고, 아유, 좀 무겁네요. 이거 누가 세팅했는지 모르겠는데 무거워요. 아무튼 싹 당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아, 근데 이게 이렇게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기까지는 크게 다른 게 없어요. 이런 말 하면 좀 더 맞을 수도 있겠지만 여기까지는 크게 다른 게 없다. 근데 뭐가 가능하다? 이걸 스트랩을 꽂을 수 있는 핸들이 있다? 바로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스트랩을 묶을 수 있는 핸들이 있다? 이런 건 없었거든요. 자, 스트랩이 묶인다? 어마무시하죠. 이게 이제 진짜로다가 진짜가 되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는 이제 진짜 사람과 하는 느낌이 바로 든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
이게 지금 몇 킬로죠? 이게 꽂혀 있는 게?
12kg인가?
이게 아까는 12킬로가 한 30킬로처럼 느껴졌는데 지금 거의 막 한 3킬로, 3킬로야 이거. 응?
Easy.
이게 스트랩의 효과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스트랩을 할 수 있다는 장점. 이게 아마 리얼핸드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. 아니, 자, 근데 이거의 장점은 솔직히 말해서 그겁니다. 스트랩을 할 수 있다는 장점. 근데 여기서 진짜로다가 진짜는 뭐다? 이거 이 녀석 좀 보세요. 아까는 하나밖에 안 걸려있었는데 지금 몇 개가 걸려있다? 세 개가 걸 수 있다. 세 개나 걸 수 있다. 세 개를 걸고도 5개의 구멍이 남는다? 이거 약간 정신 나갔죠, 이거. 이게 진짜거든요. 이렇게 여러 군데다가 꽂을 수 있음으로써 힘의 균형을, 힘을 여러 가지로 느낄 수 있다. 자, 이렇게 밴드까지 거는 순간 이게 실비스에서 나오는 검정색 밴드인데 이게 밑에서 한 세 번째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좀 센 분들은 쳐다보지도 않을 그럴 밴드인데 이게 여기다 딱 걸린다? 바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오, 이거 보세요. 보이십니까? 이거 지금 벌써 당기는 것부터 이게, 어후, 이게 손이 바로 이렇게 안 돼요. 이게 그냥 돌아간다고 이렇게. 야, 이거 아까 몇 킬로라고? 이거 12킬로? 지금 240킬로 느낌. 야, 내가 240킬로를 당길 수 있다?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? 이게 안 당겨져요. 이게 진짜 딱 내가 우리 실제로 할 때 그렇잖아요. 실제로 할 때 누가 이렇게만 당겨. 이게 밑으로도 당기고 막 위로도 당기고 생쇼를 하지 막, 응? 막 생쇼를 한단 말이지. 이거 마냥 이게 똑같아. 그냥 이게 사람 힘이다. 이거 보세요. 이겁니다 여러분. 이겁니다. 뒷돈 받지 않았습니다. 살 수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사셔가지고 이런 훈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힘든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